와, 족같이 깔아, 까는데.
볼까?
반대쪽.
아.
봐주겠지 우리 팀이. 벽 바로 갈게.
아씨, 복도. 복도 딴 창이었네. 많이 깨질 줄 알았는데.
하나 짤.
오케이.
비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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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인이야.
구름다리 구름다리 노마드.
One op four remaining.
Last 뭔데?
몰라 몰라. 창 창 밖에 창 밖에 창 밖에 창 밖에.
라이언.
레펠 레펠 소리 난다.
들어온 것 같은데.
창밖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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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밖. 복도 창.
South 웨 east 어디?
찍었다. 찍혔다.
잡았어.
중계 하나 있고.
근데 발키리 떼고 있어.
카베 짤.
샤이코 하나.
발키리 저 갇힌 거지.
어디 가셨는데?
샤이.
그냥 들어간다 너.
무슨 자리야?
Nice.
게이드 clear.
한번 봐줘.
기숙사 인했어.
어, 봐줄게.
어 이제 안 봐도 돼.
어, 제발.
아, 안 봐도 안 봐도 안 봐도 안, 안 봐도 보지 마 보지 마.
좀. 어, 없겠죠.
황소까지 먹었어.
어 외벽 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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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저거 뭔데?
미안 못 잡아.
괜찮아, 괜찮아. 어, 하나 더 있네, 씨발.
이번엔 또.
어, 알아.
이 층에 얘가 계속 있네.
야, 있다, 있다. 야, 있다, 있다. 왼쪽, 왼쪽. 왼쪽 복도에 있고, 오른쪽에도 있어. 저기 왼쪽 복도 있네. 양가 잡혔어.
잡았어 하나.
아 꼬챙이 당했어.
야.
가려가지고.
이거 생각을 안 먹었다고? 말이 돼?
오, nice.
잠깐만.
오, 살아있네.
넘어.
오씨, 죽, 죽을 뻔. 화장실 쪽. 화장실 하나.
와서 병 열어줘. 아, 진입했구나.
뭐야, 사이트 먹었다. 사이트 먹었다. 한번 거기도 연막 던지고 들어가봐 그냥. 같이 들어가줘봐.
함지 함지 뜨는데?
요요.
뒤에 뒤.
차고.
Op four last operator.
차고.
짤.
오케이.
됐다.
네, 내 저 연다. 다들 긴장해라.
몇 초 있니?
하이.
차고에 하나 있어.
차고 하나 확인.
계속 있네 걔는.
차고 멜루시 같아. 나 삥 까고 들어갈게. 신호 줄게. 셋, 둘, 하나, 고. 나 들어감.
문 막아줄게.
야,
아, 이거 불 너무 족같다. 방패자에서. 씨발, 여기서 한번 터뜨리고 저기서 한번 터뜨리고 그냥.
나 낙하 한 번 해도 되냐?
나 오늘 끌어볼게 그러면. 기다려봐. 아, 아이, 불 여기도 있어 씨발. 아이.
Scanning for electronics.
스모커도 있네.
삼 번 핑 온다. 빠 온다. 빠 온다. 빠 온다. 근우 빠 온다. 빠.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어 방금.
어, 야야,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고요, 화장실 고요. 화장실에 있었어.
자, 자, 자.
Reload!
자.
너 트롤링 해좀 봐줄게. 걔도 소사 처치해야지.
해치 안 막혀있어?
Hard breaching!
빨리 찍어줄게. 상원이 빨리 찍어줄게. 오케이, 밝게 붙었거든.
발키리, 발키리 에이케이.
오른쪽, 오른쪽 있다, 오른쪽 있다. 니한테 간다, 니한테 간다. 들어 봐줄게.
국자리 국자리 하나.
어, 국자리 하나, 사이트 국자리 하나.
에이케이 하나. 오케이.
딱 빠쪽, 빠쪽 국자리 하나. Blue clear.
블루클? 야, 블루, 블루 갈게, 그럼. 아, 아이, 근우 내가 밀게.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Blue 차고 좀 조심해봐, 성원이. 오케이.
Blue 차고
아!
나 복도로 뛸게.
좀 조심해라니까.
아 차고 쪽.
조심해라니까. 그러니까 조심해라니까.
아, 아예 어쩔 수가 없네.
Blue 하나. Blue 하나 빨핑. 쿼이트 넘어갔어.
박스.
fifteen seconds.
계속해, 계속해. 뭐해?
ten seconds left. Five seconds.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One friendly.
아니 나를 먹고 자리. 어.
둘 다 먹을 거다.
오케이.
미라 십 호 빠진 것 같은데.
바로 오른쪽엔 없어.
예.
기둥 뒤에, 기둥 뒤에.
미라 있어, 미라 있어. 근데 미라가 있어. 저 기동대 저 못 여다며? 없지?
어.
아, 저 열면 좋은데.
야, 레이저 좀 꺼봐. 내 그 연막으로 가려줄까? 들어갈 때.
아, 오, 어.
넣을게, 넣을게, 넣을게.
어.
넣었다, 넣었다.
어, 야, 야, 누웠다, 누웠다. Double down. Double down, 오른쪽 double down. Nice. 기둥뒤 먹었어. 기둥뒤 먹었어, 우리.
아, 타이밍.
어.
하고.
창, 창고 올라왔다. 창고 올라왔다.
전기, 전기.
어, 뭐야? 아씨.
아, 음.
<clears throat> 창고에 하나 지금.
아.
Op
사고 났다, 여기서.
located a bomb.
아니 이게 무슨 뚫었지 지하.
어.
어, 열었지.
그냥 지하로 지하로 달려버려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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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시공간에 꼈어, 진짜.
Defuser is no
먹었는데. 아, 이 진짜. 병신 게임 진짜.
몽탄이 잘랐다.
Nice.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나와, 임마.
가게. 가게.
Blue 계단으로 내려간다. Blue 해치.
down to fifteen seconds.
응, 블루 계단
계단 내려가.
어, 어, 뭐 할 건데?
내려간다.
응, 고요 터트려놨어, 수고.
Time expires in ten seconds.
<laughs> 어, 고요 터트려놨어.
Five seconds remaining.
어, 고요 터트려놨어. 뭘 할 수 있는데.
챗.
널 죽일 수 있다.
가슴이 세
<laughs> 챗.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대만 갈리는데. 세 대만 정도.
챗.
야, 쟤 지하 있어. 지하 있어, 지하. 쟤 지하 있다.
옷장, 옷장 하나 있다.
음.
아, 퓨즈. 째지 마라, 그 위에서.
내려왔네.
옷장 안에 하나 있어.
One friendly remaining.
아, 네. 다시 뻔했는데.
오, 뜨거워.
니 고, 니가 설치한 고요.
어이, 씨,
Mission.
봐주겠지, 우리 팀이. 벽 바로 이렇게.
해체 봐줄게 내가. 이러고 기다려봐. 어? 와 어떻게 쏜 거지? 아 저렇게 가게 보이는구나. 해체 봐줄게 해체 봐줄게.
저거 못 연다? 봐줘, 봐줘.
계단은 못 봐준다.
음, 그런 거.
놔둘게.
이 새끼 또 엎드려 있는데, 에이밤 뒤에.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서로를, 서로 그냥 사운드 한번 줘볼게. 다시 할게.
나 갈게.
이번 연막, 연막 가지고 갈게. 아, 십 호 하나 더 있다.
총소리 좀 내줘라 규비. 아, 아, 그건 뭐.
어.
십 호 두 개 뺐다. 다시 살았어.
살았다 살았.
할게. 셋, 둘, 하나, 고!
어. 빵비 하나.
빰디짤, 빰디짤.
아, 복도.
야, 야, 사이트 하나 이렇게 사이트 벽, 벽, 소파, 소파 쪽 두 벽.
Friendly last op.
들어오지 않았어, 지금 또.
주식창이네. 주식창 쪽에 있었나.
어, 주의창 방패.
앞에. 중계 중계 드랍.
오케이.
아 개피.
잡았어, 잡았어.
Reload.
도깨비 짤, 도깨비 짤. 도깨비 맞지? 중기들아.
어.
아 맞지 맞지.
Zoto in position.
몽타뉴.
C four.
야, 나 쪽방에 있다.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몽타뉴 내 앞에 있다.
야, 블리츠다.
Frozen.
블리츠 컷. 몽타뉴.
어, 이게 왜 안 죽냐? 아이, 씨발, 이렇게 많이 박았는데. 이덕이 사벽 쪽 이렇게 뒤에.
쪽방 들어왔다, 몽타뉴. 몽타 쪽방 들어왔어. 쪽방 들어왔다.
응.
와.
몽타필, 몽타필.
아, 슬래지 주식.
나이스.
One op four remaining.
라스트 복도, 라스트 복도. 쪽방인가? 쪽방, 쪽방, 쪽방. 아, 회의실, 회의실. 내 앞에, 내 앞에.
회시, 회시.
회의실, 회의실. 나이스.
나이스.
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
좋은 생겼다.
개피였나?
이, 이거 별로.
<laughs>
비었다, 개.
별로.
내 앞에, 내 앞에.
어. 몽타뉴한테 hiding 제대로 먹혔네.
오.